안녕하세요. 유아줄넘기 김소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줄 하나만 가지고 할 수 있는 줄넘기 운동, 신체 관절, 근육을 골고루 발달시키고 평형과 순발력, 민첩성 등을 발달시켜서 아이들에게 너무너무 꼭 필요한 아주 최적의 운동이기도 하죠. 가장 중요한 건 키 크기에 제일 좋은 운동이라는 거 모두 잘 알고 있는 사실이죠. 하지만 이 운동을 아이들에게 기능을 강요하기보다는 스스로 줄넘기를 즐거워하고 좋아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 관건이기도 하죠. 제가 현장에서 봤을 때 가장 많이 걱정되는 부분이 부모님이나 지도자들이 아이들에게 줄을 넘는 횟수로 그 능력을 판단하고 결정짓는다는 거죠. 이게 굉장히 위험한 건데요. 그걸로 인해서 우리 유아들이나 우리 친구들이 스트레스를 받고 줄넘기에서 점점 더 멀어지는 그 악영향을 자꾸 순환하게 된다는 거죠. 어떻게 하면 줄을 잘 못 넘는 우리 친구들이 줄이 즐거워지고 또 줄을 넘는 성공을, 그 기쁨을 만끽하게 해줄 수 있을까요? 앞으로 지금부터 제가 보여드릴 유아 줄넘기는요, 어린 유아들, 특히 취학 전 친구들 혹은 취학을 했더라도 줄을 잘 못 넘는 친구들에게 좀 더 쉽고 즐겁게 줄에 다가갈 수 있는 접근법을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앞으로 보여드릴 유아 줄넘기 컨텐츠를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